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더운 시간에 함께해 주신 부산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먼저 삼십 분 동안 저의 생각을 말씀드리고, 제 기자회견 보셨습니까? 네. 그 캠프 데이비드 협정이 돼서 한미일 삼국 정상회담을 했다는 거 뉴스 보셨죠? 네. 난 뉴스를 안 봅니다. 요새 뉴스 안 본 사람들이 많아서 그냥 유튜브로 보고 있는데, 저는 우리나라 언론들에게 호소하고 싶은 것은 우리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이나 이쪽 정상회담 할 때는 왜 이렇게 비판적으로 쫙 분석을 하던 언론들이 박근혜 대통령이나 윤석열 대통령 정상회담 오면 그렇게 화려하게 용비어천가를 불렀는지 모르겠어요. 뭐 옷 색깔이 어떻다는 둥, 뭐 최고의 대접을 받았다는 둥, 뭐 최초로 캠프 데이비드에 초청됐다는 둥, 뭐 그건 좋은데, 뭐 라이온스 회담, 무슨 로타리 클럽 회담도 아니고, 거기 가서 우리 대한민국 국익을 위해서 뭘 가져왔는지를 분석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럼 우리가 대한민국이 미국과의 가장 현안 문제가 뭐죠? 가장 아이알에이 그 소위 말하는 인플레이션 방지법에 따라서 우리나라 배터리 산업이나 반도체 산업에 대한 규제 아닙니까? 보조금을 준다는 이유로 중국에 투자를 못하게 하고, 그러면 지금 삼성전자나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데 지금 중국에 거의 사십 퍼센트 이상의 막대한 투자를 해놓고 있거든요. 제가 중국 시안에 가봤더니 그, 그 시안에 들어가는 고속도로 이름이 삼성 고속도로입니다. 아예 도시를 하나 만들어 놨어요. 어마어마한 규모의 삼성 메모리 반도체 생산 공장이 거의 삼성전자의 사십 퍼센트 이상을 생산하는 공장이 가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투자를 해놨습니다. 수조 원을. 근데 이게 다 나중에 무용지물이 되게 생겼잖아요. 지금 미중 간의 갈등에 가장 피해를 보는 게 삼성전자 아닙니까? 우리나라 산업이 지금 비비씨라 그래요. 먹고 사는 먹거리가 B가 뭐예요? 바이오, 또 하나 B는 배터리, C는 칩, 그래서 반도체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비비씨 산업이 우리나라 산업에 먹고 사는 미래의 핵심 아닙니까? 근데 이게 다 무너지고 있잖아요. 아예 지금 미국이 아메리카 퍼스트에 따라서 모든 공장을 미국에다 투자해라. 그래서 지금 현대자동차부터 온 거잖아요. 바이든 대통령이 윤석열 대통령 보고 오겠어요? 오자마자 현대자동차, 삼성전자부터 들려서 우리나라의 알토란 같은 산업들을 자국에 끌어내서 자국의 일자리와 투자를 유치하려고 발버둥을 치고 있잖아요. 바이든 대통령. 다음 재선을 위해서. 근데 거기 들러리 소리면서 한미일 공조 뭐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 아메리칸 파이 부르고 뭘 아메리칸 파이 부르는 거 좋은데 우리 코리아 파이를 가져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정말 이게 어? 우리 빨간 기자들도 제대로 질문도 안 하고 뭐로 간 거예요? 그냥 막 뭐 폰만 잡는 거예요. 뭐 저녁 식사에 뭐가 나왔다 뭐 이런 거. 아니 그거 그거 그런 게 중요합니까? 거기 뭐 김건희 여사가 뭐, 뭔 옷을 입었다, 뭐 패션이 어떻다. 옛날에 박근혜 대통령이 중국 갔을 때는 옷 색깔이 가진 의미, 뭐 패션의 의미 이런 거나 막 써주고 그랬어요. 마음이 아픕니다, 진짜. 우리나라 산업이 백척 간두에 있거든요, 사실. 배터리 분야도 마찬가지, 배터리 보조도 마찬가지고. 반도체도 그렇고, 바이오까지 지금 이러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걱정이 될 뿐만 아니라 미국 한미동맹은 매우 중요합니다. 제가 항상 초선 의원 때부터 한중 간의 관계가 강화될수록 어, 한미동맹은 중요하다. 그래서 제가 유일하게 몇 사람 안 되지만 노무현 정부 때 제가 한미 에프티에이 특위위원장으로 한미 에프티에이 불가피성을 제가 주장해 왔습니다. 그렇지만 한국과 미국의 이익이 많은 부분에 일치한 면이 있지만 백 퍼센트 일치하는 건 아니죠. 백 퍼센트 일치하면 미국, 미국이 하나의, 하나의 주가 아니잖아요, 우리나라가. 미국과 한국의 이익은 차이가 분명히 있잖아요. 미국은 전통적으로 일본이 아시아의 중심입니다. 옛날부터, 카스라 때부터 민학 때부터. 한국은 일본의 방위를 위한 일종의 지피, 지오피입니다. 지오피. 이 옛날 냉전시대 때는 공산 세력으로부터 일본을 방위하기 위한 전초기지, 대한민국이라는 것은. 항상 미일 동맹의 하부 단위로 넣고자 하는 것이 미국의 일관된 세계 전략인데 한국과 일본 사이에 맨날 싸우니까 이게 미국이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할 것이냐가 항상 고민거리고 최대의 관심이 미국이었는데 그것이 윤석열 시대에 완전히 해결됐으니까 바이든 대통령 기쁘게 할렴 없죠. 뭐 말 안 해도 알아서 그냥 일본하고 저렇게 친하게 지내고 막 오염수 괜찮다고 국가 예산 십억을 들여서 대신 대한민국 정부가 홍보를 해주고 일본해라고 표기한다 해도 뭐 아무 말도 안 하고, 아니 거기 가서 일본의 표기 어떻게 한미일 합동군사훈련하는데 일본의 표기, 일본의 표기가 배제가 안 되면 동해 표기라도 주장해야 되는 게 대한민국 대통령이 해야 될 의무가 아니겠습니까? 맞습니까? 대한민국 헌법 제삼 조 우리 국가의 삼 대 요소는 주권, 영토, 국민입니다. 그래서 헌법, 헌법 일 조 민주공화국이다. 주권에 대한 사항이고, 이 번 대한민국 국민되는 요건은 법률로 정한다. 국민법정주의. 헌법 이 조, 삼 조 합, 대한민국 영토는 한반도와 그 부속 도서로 한다. 돼 있습니다. 부속 도서, 도서에 독도는 들어있어요. 헌법 육십구 조 대한민국이 대통령 선서가 뭐 헌법을 보여 국가를 지키는 것이 국가를, 국가의 뭐 영토 삼 대 요소인 한반도와 그 부속 도서를 지키는 게 대통령의 헌법적 의무사항인데 그걸 완전히 방기하고 있습니다. 독도는 우리 땅이라고 말하는 분위기가 관공서나 이런 데서는 계속 줄어들고 꺼려지고 안 하고 있습니다. 경북도의회는 매년 한 번씩 독도에 가서 도의회를 개최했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취소됐습니다.
누가 말도 안 하고 취소됐어. 국민의힘. 아, 이게 국민의힘은 뭐 엊그제까지 김기현 대표, 주호영 원내대표, 원희룡 제주도지사, 일본 따위가 오염수를 부산 앞바다 우리 바다에 방류하면 용납할 수 없다, 소송도 불사하겠다라고 입에 침을 튀면서 했던 세 분뿐만 아니라 많은 의원들이 지금은 완전히 묵, 묵묵부답 정도가 아니고 김기현 대표는 무슨 민주, 비판한 민주당을 괴담 선포자로 매도하니 이게 요즘 같은 인터넷 시대에 자기가 한 말 동영상이 다 있는데도 이렇게 새빨간 거짓말을 하고 그러니까 저게 사람인가 싶어요. 사람인가 저게 에이아이인가 사람인가 저게. 모두를 딱 이렇게 오염수 이걸 괴담이라고 말해라 그러면 에이아이가 막 말할 거 아닙니까? 근데 사람이라고 한다면 불과 몇 년 전에 뭐 오십 년 전도 아니고 몇 년, 이삼 년 전에 자기 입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했잖아요. 입에 거품을 물고 오염수 폐기 반, 투기 반대를 외쳤잖아요, 다들. 뭐 장제원, 뭐 김진태, 막 칠십 년 역사의 최악의 정치검찰 윤석열 총장 안 된다고 막 장모, 응? 김, 장제원이를 막 자기 연수원 동기 변창훈 검사가 자살했거든요. 윤석열 씨가 그 적폐수사한다고 할 때. 그 변창훈 검사가 국정원 파견 검사가 그럴 거예요. 아마. 연수원 동기입니다. 이십삼 기. 그런데 아침에 아이들 있는데 와서 막 압수수색해서 너무 모멸감을 느껴서 자살했다는 건데, 그 변창훈 씨 부인이나 가족들이 막 윤석열이 잔인한 놈, 막 살인자 이렇게 막 외치고 그랬습니다. 그걸 장제원이 들고 와가지고 장제원 의원이 이 손에 피가 묻은 살인자로 막, 어? 윤석열 검찰총장 후보자를 규탄했던 데가 엊그제 같은데 지금 막 윤비 어청가를 부르면서 부끄러울 줄 몰라요. 이게 이게 사람이 아닌가 싶어요. 좀 뭔가 좀 뭐 여기서 침을 바깥 끼워놓은 무슨 인조인간 같은 느낌. 어떻게 그럴 수가 있을까 싶어요. 이동관이 하, 정말 저 어떻게 사람일까 싶어요. 나는 기본으로. 인간이라는 사회, 이게 단순히 육체적 인간이 아니라 사회 정치적 생명을 갖는 인간이라는 것은 아이덴티티가 있잖아요. 말이라는 것은 마음의 알갱이입니다. 마음의 알갱이. 자기의 일관성, 그동안 해왔던 말과 철학과 이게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